이월 구일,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진한 초코케이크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. 오늘부터 설 연휴, 또 긴 시간 버스에 몸을 맡겨야 한다. 별로 그립지만은 않은 내 고향이지만 조금 생각해보니 가고 싶은 곳이 없진 않더라. 그냥 예전에 다녔던 학교도 쭉 돌아보고 싶고 자주 다니던 길도 가고 번화가도 가서 내가 기억하는 가게들이 남아있는지 쭉 둘러보고 싶다. 사실 특정 건물과 거리가 궁금한 건 아니다. 내가 몸담고 있던 공간의 변화가 궁금하다. 변화를 인식할 때의 그 감각이 너무 짜릿하다. 부동할 것 같은 공간의 변화로 인해 시간의 변화를 감각하는 그 느낌. 내가 사랑하는 살아있음을 인식하는 그 기분. 그 기분을 느끼기 위해서라면 쉬 시간과 비용을 지불할 의향이 있지만 인간은 하고자 하는 것을 하기에는 시간이 늘 부족한 법이다. 이게 뭔 소리야? <laughs> 아무튼 이번엔 못 간다. 그냥 떠오르는 심상으로 시간이 이만큼 흘렀구나, 나도 참 많이 변했구나 하고 감각할 거다. 그걸로도 충분히 느낄 수 있음을 알고 있다. 로드뷰나 봐야지. 이월 구일 맑다. 생일을 맞이한 당신, 변화를 즐기는 날이 되길 생일 축하합니다. 끝.